선비의 이상이 살아 숨쉬는 세계유산 도산서원. 스승과 제자가 함께 완성한 배움의 전당으로 갑니다. 조선의 대학자 퇴계 이황. 퇴계 선생께서 직접 설계하신 도산서당입니다. 스승의 청렴한 일생을 보여주는 완락재. 서애 류성룡, 학봉 김성일 등 수많은 인재들이 배출된 암서헌. 공자 모양의 기숙사 농운정사. 제자들이 늘 공부에 전념하기를 바라시는 스승의 마음이 담긴 시습재. 편안한 휴식을 위한 관란헌. 책 속에서 빛을 찾으라는 뜻의 서고 광명실에는 퇴계 선생의 친필이 새겨져 있습니다. 선조께서 사액하시고 최고 명필 한석봉의 글씨가 새겨진 도산서원 현판입니다. 스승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제자들이 함께 모여 학문을 강론하던 곳.
박학지, 신문지, 신사지, 명변지, 북행지, 우위약지서.
도산서원의 영원한 스승이신 퇴계 선생의 위패가 모셔진 상덕사. 높은 벼슬보다는 평생 학문에 전념하신 퇴계 선생의 학덕을 기리기 위하여 정조께서 도산별과를 시행하신 곳으로 갑니다.
스승과 제자가 학문의 벗이 되어 조선의 성리학을 세계적 수준으로 발돋움시킨 곳. 아담하기에 더욱 위대한 도산서원입니다.